세계 비즈니스 조지아에 왔으면 씨푸드 먹어야지.
한인 대회. 네, 먹어야죠.
어.
그 중에서도
게다리.
네, 루이지애나 건 아니에요, 이거. <laughs> 네.
아무튼 여기 굴도 먹어야 돼.
굴 먹고 게 먹고.
어, 따라오세요 빨리.
어.
네, 여기 보시면 단체석, 단체석,
이쪽에 단체. 네. 자리도 넓고
단체, 또 단체. 자, 툴 연장.
연장. 네. 작업복을 입어줘야죠.
어, 원래 이거 차는데 우리는 안 차잖아. <laughs> 마이크 때문에.
네. 오늘도 실하네.
이게 얼마?
일 불.
말이 돼?
어, 하나에 일 불. 이거 하나에 일 불씩이니까 열두 개에 십이 불.
어떻게? 십이 불.
어.
와, 이게 말이 됩니까?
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, 그죠?
한국에서 이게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가격이지.
안 되지.
여기 여러분 참고로 여기 소주가 팝니다. 미국 식당이지만 오너가 또 한국 분이라 가지고 소주, 맥주 다 완비되어 있으니까.
그죠? 딱 해가지고 굴 하나 실한 놈으로 올려가 소스를 뚜껑을 딱 덮어가. 음, 오, 싱싱할 뿐 아니라 실하지 알이.
음, 쪼잉.
짠.
아, 먹고 바로 또 이게 또
아, 음,
띠로리.
짠.
아, 순식간에 다 먹었다.
누가 벌써 다 먹었대요?
아, 어, B, C.
오늘 우리가 시킨 거 special 비씨. 네.
B에 뭐 있노?
스노우크랩, 새우, 크로피쉬, 홍합, 그 다음에 옥수수, 감자, 브로콜리.
어, 음, 어, C.
C는 랍스터가 들어가요.
어,
그리고 스노우크랩, 새우, 그 다음에 또 옥수수, 감자, 브로콜리.
옥수수, 포테이토. 이게 대박입니다, 여러분. 어, 단체 손님들 오시면, 어, 어.
아, 이거 지난번에 우리 먹었지. 어, 양이 대박이야. 이거 오육, 오육 인분 뻥인 것 같아.
<laughs> 십. <laughs> 와,
와우. <laughs>
랍스터에, 게다리에, 막 크로피쉬에, 어.
그쵸. 크로피쉬. 요 놈을 일단 머리를 딱 댄 다음에 머리를 한번 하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껍질을 어느 정도 하면 이렇게 쏙 나와.
아,
나는 더 깔끔하게 먹고 싶다. 그리고 내장을 떼. 뿅. 예.
네.
먹으면 음, 미국 랍스터.
스노우 크랩. 요거 제일 맛있는 거 먹기도 힘들지만, 어, 이거 네가 먹고.
어. 네. 어, 어휴, 감사합니다.
이거 한 개 먹을 동안 내가 이거 네 개 다 먹는 거지.
<laughs> 야, 이,
어. 아우, 이거 뽀개고 짜잔.
어우, 예쁘다, 예뻐. 참 잘 까먹네요. <laughs>
이유.
짠, 짠. 요거거든요. 음,
우와, 이거. 으.
음.
한국에서 오면 또 시차 적응이 안 되잖아.
아, 그죠.
어, 완전 부엉이 돼가지고 밤에 잠이 안 올 텐데.
어, 어.
여러분, 여기는 새벽 두 시까지 장사한다.
어, 맞네.
어.